한블리를 찾아온 선물 같은 남자.
오.
와.
트로트계 루돌프 꽃사슴.
오.
장민호 씨 오셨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쉬운 게 하나 없어. 세상살이란 게 그런 거다.
안녕하세요, 장민호입니다.
네. 꽃사슴 말고도 우리 우리 민호 씨한테는 수식어가 되게 많은 거 알죠? 어, 트로트계의 조각미남, 어, 트로트계의 엄통령.
와.
음.
그거는 본인이 짓는 거예요?
몇 개는 제가 지은 것도 있어요. 네, 그때 별명이 급하게 필요했을 때 몇 개는 제가 지은 것도 있는데.
예, 예.
아.
한블리에 나온 이유가 바로 교통사고 때문이라고.
어, 그래요? 어허.
아, 그
예전에 좀 교통사고를 많이 당했어요. 제가 아이돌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때 좀 바쁘게 그 지방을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음. 블랙아이스에 들어갔다가 차가 회전을 어, 회전을 해서 이 난간으로 앞바퀴가 걸린 적도 있고.
어, 돌아가요.
어허.
그리고 앞 트럭을 박으면서 그 큰 트럭이 보넷 때문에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그 뒤에가. 트럭이 들리고 앞에 보넷이 트럭 밑으로 들어간 적도 있었고요.
어,
그때 이후로 굉장히 좀 무서워.
좀 진짜 경각심을 가지셔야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늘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 가지고 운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정말 안전운전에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저 혼자 몸이 아니잖아요.
왜요?
어. 홀몸이 홀몸이 아니라고요?
어, 그래요?
홀몸이 아니라고요?
엄통령, 우리의 대통령이기 때문에
아이가 있나요?
네.
얼마나 고마운지
야, 예, 깜짝 놀랐어요.
그런 뜻 아닌 거 알잖아요. 알잖아요. 예, 예, 예.
아유, 그래요. 너무 감사하죠. 네.
민호 씨.
네.
생각나는 노래.
제 노래 중에 칠 번 국도라는 노래가 있어요.
어, 칠 번 국도? 어.
네. 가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끼룩끼룩 보고 싶다 사랑아.
칠 번 국도 처음부터 끝까지 가보셨어요?
네, 저는 칠 번 국도 노래 나왔을 때도 한번 저 혼자 운전으로 투어를 했고요.
아.
우와.
그리고 워낙 지방 스케줄이 많다 보니까 칠 번 국도는 되게 자주 타는
음, 음.
음, 음. 우리 민호 씨 댁에서 한블리를 그렇게 애청하신대요.
어.
보통 제가 나가는 프로그램에 어, 그거 뭐 어디서 봤다 뭐 요 정도인데 음. 한블리 나간다고 그랬더니 빨리 그 나오는 걸 보고 싶다고
음.
어.
그 정도로 되게 관심 있게 보시, 어, 보세요.
부모님이 승현 씨 나가는 줄 알았나 보다.
본인 이번에 새로운 앨범도 또 냈잖아요.
네네. 일단은 그때 우린 젊었다라고 좀 한 구십 년대 드라마 같은 그 느낌의 노래고요.
아.
그때 우린 젊었다. 힘들어도 좋았다. 초록의 풀잎처럼 싱그러웠다. 그땐 정말 젊었다.
약간 진짜 드라마 그 당시 그거는
약간 어.
자, 구십 대 십이, 한 분, 두 분이시고.
오십 대 오십도 있다.
저분이 잘못한 거는 불법 유턴, 차선 이동해서 불법 유턴이라 과태료 정도 해당되는 그 잘못을 한 것 같고.
네, 뒷차는요?
뒷차는 안, 안전거리를 봤었어야 되는데.
뭘 잘못했죠? 미확보?
아, 안전거리.
예. 예. 그리고 이제 보는 거를
그러면
앞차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까지 다 나갔는데? 여기까지,
네네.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까지 갔는데?
앞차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까지 다 나갔는데? 여기까지,
네네네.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까지 갔는데?
그니까.
오늘 좀 혼나야겠다.
무슨 안전거리.
아, 이게 이게 느리게 보는 거랑 빠르게 보는 거랑 속도가 다르네요.
혼나야겠다. 빌어 빌어. 빨리 빌어.
이게 속도와 거리가 달라. 어.
생각하세요.
예, 혼나야 된다니까.
옆차, 옆차.
옆차. 그지?
옆차.
앞차가 어딨어.
이게
아니, 바퀴가 넘어왔잖아요, 왼쪽으로.
아니 앞차가 어딨어 지금.
그래서 지금 장민호 씨가 제일 그래도 경찰의 의견에 제일 가까워요.
옛날 꿈이 경찰이었대요.
아니, 제가 보니까 제가 이게 몇 번 봤더니 되게 생각지도 못했던 그 반전의 어떤 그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민트 너의 참 사랑.